음악 주세요.
오이? 어? 어? 전화 왔어.
내 건가?
진성 오빠.
어머 어머.
아, 식도 안동역이야? 내가 기다리지 말라고.
선배 일어나셨어.
진성 선배님 일어나셨어.
아, 식도 안동역이야? 내가 기다리지 말라고 했잖아.
너무 펄떡 일어나셨어.
한 달 동안 기다렸어.
민호 씨.
네. 나도 민호야.
일십 따지는 거.
민호 여기도 민호.
일십 아니십 따지는 거. 아, 이제 지겨워.
연기를 너무 잘한다.
하여간 남자들은
어머나.
우릴 가만히 안 놔둬.
약간 개그 코트가 들어갔나?
도도한 게 죄라면은 죄겠지.
이야.
그렇다고 너무 그리 쫄지 마로. 산전수전 다 겪고 훈장가 연하대학 박사님은 자존심 상하도록 싱겁게 가지려고 하면 되니. 왜 그리래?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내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려면
예뻐 예뻐 예뻐.
새벽까지 줄기차게 달려야지. 산전수전 다 겪고 훈장가 연하대학 박사님은 자존심 상하도록 싱겁게 가지려고 하면 되니. 왜 그리래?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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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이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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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우리가 보면 안 돼.
기다려, 안 돼, 안 돼.
눌러라. 아, 상의를 하고 누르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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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여신들이다.
어머! 미치겠다. 너무 섹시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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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가 훑은 건 훑은 것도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어머, 웬일이야.
잘생긴 게 죄니? 섹시한 게 죄니? 산으로 갈까 강으로 갈까 너 한번 당해보라고.
싹 다 버릴까 애좀 먹을까
기특한 선물 하나 받아들고 도도 키스 한 방에 무너지.
아마 술줄 아니?
산전수전 다 겪고 훈장단 어느 대학 박사님은 자존심 상하도록 싱겁게 싱겁게 가지려고 하면 되니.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날 가만히 안 놔둬.
진짜 가만히 안 놔둔다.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남자들은
상경부의 무대였습니다. 세미트롯에 도전한 상경부.
와, 멋지다.
되게 파워풀하다. 너무 잘했다.
잘했다. 와, 근데 세 명이었는데 엄청 꽉 찼어. 무대가 되게 꽉 찬 느낌 나.
아주 신나는 무대였는데요. 하트의 개수 확인합니다. 하트는 모두 10개입니다. 10개의 하트가 들어왔습니다. 10개의 하트가 들어왔습니다.
너무 잘하셨는데.
개입니다. 10개의 하트가 들어왔습니다.
아쉽다, 아쉽다.
야, 아주 뭐 화끈한 무대였습니다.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일단은 퍼포먼스가 4명에서 3명으로 줄은 거잖아요. 사실 근데 짝수에서 홀수로 줄면 이게 구도가 되게 많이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다 바꿔야 돼요, 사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게 정말 쉽지 않았을 텐데 너무 티 안 나게 수정도 잘 해주셨고 연습도 그만큼 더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되게 완벽에 가까운 퍼포먼스를 해주셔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저는 송자영 씨한테 놀란 게 저는 되게 좀 여리여리한 이미지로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는데 처음 그 노래 치고 나올 때도 굉장히 파워풀하시고 그리고 중간에 또 이제 댄브랑 춤을 추시는데 반전 매력이 있으시다. 네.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남자들은 날 가만히 안 놔둬.
맞아, 맞아.
네.
그리고 끝나고 나서는 지금 또 너무나 청순하게 아, 감사합니다.
네.
예.
너무 아까랑 너무 다른 사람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매력에서 예, 하트를 누른 것 같습니다.
네네.
잘했어, 잘했어.
진성 마스터.
아, 일단 고맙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어요.
뭐가 고마워요?
아까 일어나셨어.
진성 오빠로 인해서 잠들었던 저희 내면을 깨워주셨어요.
그래, 아까 시작할 때 맞아요.
진성 오빠.
어머, 어머.
아직도 안동역이야? 내가 기다리지 말라고 했잖아.
너무 뻘쩍 일어나셨어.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4인분을 3인분으로 줄이다 보니까 개개인의 어떤 역량을 100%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무대였거든요.
네.
제 눈에는 오늘 베스트 무대였어요.
감사합니다.
하여튼 저의 내면을 깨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안동역에 계속해지지 마시고 이제 들어가시래요.
예.
장윤정 마스터.
완성도에 있어서 조금 아쉬움이 느껴지는 무대인 것은 분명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음으로 넘어갈 때 그 약간의 부자연스럽다고 느껴져야 되나, 이런 것들이 좀 연결이 자연스럽지 않았다. 그리고 완성도가 꽉 차게 느껴지지 않았다. 이런 아쉬움이 조금 있어서 저는 누르지 않았고요.
잘생긴 게 제니, 섹시한 게 제니, 산으로 갈까 강으로 갈까 너 한번 당해보라고.
오늘 무대만 놓고 봤을 때는 자영 씨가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우리 송자영 씨가 노래도 참 잘했고 무대에 잘 맞는 표정과 춤도 아주 잘해줬고요. 그래서 약간은 이제 각각의 그 기량을 알고 있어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 두 명을 칭찬하고 한 명을 안 하는 것보다는 <laughs> 한 명을 시원하게 칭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자영 씨 참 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상경부가 하트 10개를 받았기 때문에 전원 탈락 후보가 됐고 세 사람이 다 다음 라운드 가지 못합니다. 아, 많으면 두 사람, 적으면 한 명도 없을 수도 있어요. 마스터분들이 회의하시고 바로 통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뒤로 잠깐 이동해 계시겠습니다.
왜 울어? 왜 울어? <laughs> 왜 울어? 뭐야?
우린 다 마음이 일치죠.
얘는요, 형님?
잘했는데 여기가 좀 돋보였던 것 같아요.
그죠? 이번 무대만 보면은 혼자만.
근데 솔직히 이번 노래에서 가사가 안 들렸어요, 이 친구가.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상경부 세 분에 대한 심사가 모두 끝났습니다. 세 사람 중에 누가 2라운드를 통과할 것인지, 앞에 있는 하트에 불이 들어오는 분은 다음 라운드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장윤정 마스터.
네, 어려운 상황에서도 연습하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상경부의 다음 라운드 진출자는
어떡해.
아, 내가 떨린다. 아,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송자영 씨 축하합니다. 송자영 씨 축하합니다.
송자영 씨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 예. 자, 또 두 분이 남아 있고, 예, 한 분 더, 둘 다는 이제 못 갑니다. 지금 최양 씨하고 김소연 씨 두 명 남아 있는데, 송자영 씨만.
어떡해.
자, 둘 중에 또 있습니까?
상경부 다음 라운드 진출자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송자영 씨만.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겠습니다. 상경부의 장르별 팀 미션이었습니다.
울지 마요.
예. 아이고, 예, 울지 마시고요. 또 좋은 기회가 있을 겁니다. 세 분께 여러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쓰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
예. 아이고 참.
잘했어, 잘했어.
가슴 아파요, 진짜.
예, 울지 마시고요.
이때 제 눈을 못 마주치겠어요.
또 좋은 기회가 있을 겁니다.
나는.
장르별 팀 미션이었습니다. 예.